안녕, 난 국민연금의 탐정 영금이. 오늘도 어김없이 국민연금을 알리기 위해 대학교를 돌아다니다가 국민연금에 관한 수상한 이야기가 오고 가는 현장을 목격했어. 현장을 목격한 난 국민연금에서 발행한 국민연금 백문백답을 활용하여 수상한 이야기를 바로잡기 위해 다시 사건 현장에 방문했어. 오늘은 기필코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고 오고 말겠어! 진실은 언제나 하나!
근데 그거 들었어? 2055년에 국민연금 재정이 고갈된대.
아, 맞아, 맞아. 나도 그 뉴스에서 봤어. 근데 국민연금 재정 고갈되면 우리는 못 받는 거 아니야?
오늘도 역시 잘못된 정보가 퍼지고 있구나. 이번엔 기필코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고 말겠어.
국민연금은 사회보험으로서 국가가 운영하기에 무조건 연금을 보장해줘. 또한 국민연금은 연금개혁을 통해 재정 고갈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야, 괜찮아? 너 완전 국민연금 천재구나. 근데 우리 같은 대학생은 국민연금 가입 못하지 않아? 아직 취업하려면 멀었기도 하고. 근데 국민연금은 빨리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좋다던데 우리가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임의가입자는 국내 거주하는 18세 이상 60세 미만 국민 중 소득이 없는 전업주부나 납부 이력이 없는 학생 등 의무가입 대상은 아니지만 본인이 희망하여 가입한 자가 대상이야. 우리도 가입할 수 있다고.
수입이 없는데도?
가입해두고 소득이 없어 납부할 수 없었던 기간의 보험료는 추후에 납부하여 가입기간을 늘릴 수 있는 추납 제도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 아르바이트더라도 소득이 있으면 사업장 가입자로 가입하여 연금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니 잊지 말고.
오늘도 국민연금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을 수 있었어. 진실은 언제나 하나! 안녕, 난 국민연금 다시 할게요. <laughs> 학교를 돌아다니며 국민연금에 관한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기 위해 다시 할게요. 대학교를 돌아다니다가 국민연금에 관한 수상한 이야기 <laughs> 수상이가 운영하는 사회보장제도로서 걱정 없이 받을 수 있어. 그리고 국민연금은
아니.
아, 진짜 미안. 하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국민연금 받을 수 있어. 이상이야. 이상이야. 진실은 언제나 하나.